안녕하세요. 2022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2-032 의료 법률 전문 서적 말뭉치 구축 사업을 진행한 고려대학교 컨소시엄입니다. 의료 법률 전문 서적 말뭉치 데이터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컨소시엄에서 구축한 데이터의 소개, 구축 데이터의 구조 및 학습 모델, 구축된 데이터 및 모델의 활용, 데이터 구축을 위하여 자체 제작한 저작 도구 활용 방법 순서로 설명하겠습니다. 본 사업에서 수행한 과제명은 2-032 의료법률 전문 서적 말뭉치이며 사업기간은 2022년 6월부터 2022년 12월까지 7개월간 진행하였습니다. 달성 목표는 학습용 데이터 1억 어절 이상 구축, 학습 모델 개발 및 기존 모델 대비 성능 향상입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의료 및 법률 전문 도서 말뭉치 데이터 구축은 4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 시대에 대비해 새로운 의료 서비스와 법률 서비스 기술을 제공하기 위한 초석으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의료 및 법률 관련 핵심 한국어 도서의 정밀 labeling 말뭉치 구축을 위해 라이선스를 확보한 의료 및 법률 분야 핵심 전문 도서와 분야 전문성과 최신성을 갖춘 의료 특허, 법률 판결문을 기반으로 1억 어절의 dataset을 구축하여 인공지능 학습용 의료 법률 전문 도서 말뭉치를 구축하였습니다. 컨소시엄에서 구축된 데이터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작재산권 이용 허락을 확보한 의료 전문 도서 MTB, 법률 전문 도서 LTB와 의료 특허 MPA, 법률 판결문 LJL로 구분된 텍스트 데이터를 활용하여 12만 6,512건 원천 데이터 및 확보된 원천 데이터로 총 1억 230만 332여 절의 labeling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텍스트 파일 형식은 원천 데이터로서 텍스트 파일로 제공, 짝이 되는 JSON 파일과 함께 제공됩니다. 저작 도구는 컨소시엄에서 직접 개발하여 클라우드에서 운영될 수 있는 크라우드 워커 플랫폼으로 공개하였으며 운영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컨소시엄에서는 성공적인 구축 사업을 달성하기 위해 사전 핵심 전문 도서를 선정하였습니다. 핵심 전문 도서는 전문 도서 선정 절차에 따라 확보하였으며 의료 및 법률 전문 도서는 2010년을 기준으로 출판된 단행본으로 하고 대체제로서 의료는 특허, 법률은 판결문을 기준으로 의료 5인 및 법률 4인의 전문가가 카테고리, 난이도, 중요도 등을 기준으로 MOS 정성평가를 수행하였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데이터 수집, 정제, labeling 및 검수까지 4단계의 프로세스로 구축되었습니다. 데이터는 텍스트와 JSON 형식의 labeling 파일 쌍으로 제공하며 JSON 파일은 정해진 구조에 따라 labeling 결과를 반영하였습니다. 구축한 dataset에서 의료는 278개 카테고리, 법률은 22개 카테고리로 분야별 구성비는 다음과 같으며 어절수를 근거로 한 분야가 전체 15%가 넘지 않도록 조정하여 구축하였습니다. 정밀 labeling 프로세스는 국립국어원 2020 개체명 분석 말뭉치 구축 지침을 준용하여 전문 용어 분류를 확장하여 수행하였습니다. 구축 데이터의 학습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전 학습 모델 BERT는 Transformer 모델의 인코더를 기반으로 self-attention 방법론을 적용하고 있으며 문장 토큰 중 일부를 가리고 정답을 예측하고 두 문장의 연속성을 예측함으로써 언어의 표현을 학습하는 언어 표현 모델로 downstream task 수행 시 fine-tuning을 통해 다양한 task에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어 특화 사전학습 모델인 KR-BERT는 서울대학교에서 자체 한국어 말뭉치 데이터 2천만 문장을 사용하여 학습시킨 한국어 특화 BERT 모델로 작은 사이즈 대비 타 한국어 특화 모델에 견주는 성능을 확인하였으나 일반 문장들 위주로 학습되어 정밀도가 필요한 의료, 법률 도메인에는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KR-BERT를 바탕으로 의료 전문 도서 말뭉치 및 법률 전문 도서 말뭉치 데이터를 추가 학습시켜 한국어 일반 문장뿐 아니라 전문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는 의료 법률 특화 한국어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여 평가하였습니다. 구축된 데이터를 통해 학습 모델의 성능 평가로는 범용적인 일반 텍스트 데이터로 학습된 KR-BERT에 비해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향상을 보였는지 다음 두 가지 지표로 검증하였습니다. KR-BERT를 바탕으로 의료 전문 도서 말뭉치 및 법률 전문 도서 말뭉치 데이터를 추가 학습시켜 한국어 일반 문장뿐 아니라 전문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는 의료 법률 특화 한국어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고자 하였습니다. 법률 KR-BERT, 의료 KMBERT 모델 개발을 위해 구축된 의료 법률 분야 전문 도서의 텍스트를 가공해 학습 데이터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학습 방법으로는 다른 BERT 파생 모델들과 같이 MLM 및 NSP task를 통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의료 분야 KMBERT 언어 모델 성능이 기존 KRBERT와 대비하여 perplexity 60.58% 낮은 수치, NER 1% 상향된 수치를 달성할 수 있었으며, 법률 분야 KLBERT 언어 모델 성능이 기존 KRBERT와 대비하여 perplexity 46.55% 낮은 수치, NER 1% 상향된 수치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컨소시엄에서 구축한 데이터는 의료 및 법률 분야 정보 검색 엔진의 성능 개선, 질의응답 및 상담 서비스 개발이 가능할 것이며, 의료 분야에서는 진료와 추천 서비스 시스템 개발로 음성인식 기술을 통한 처방 및 차트 작성을 통한 진료 프로세스 서비스 제공 및 대화형 메신저를 통해 환자의 증상을 미리 문진하여 진료과를 추천하는 서비스 제공이 가능할 것입니다. 법률 분야에는 판례 요약 서비스 플랫폼 개발을 기획하여 전문성과 보안성이 요구되는 일상생활의 법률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접근성이 용이한 법률 플랫폼 개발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의료 및 법률 인공지능 연구개발 분야에서 한국어 인공지능 성능평가용 벤치마크 개발 등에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크라우드 워커 플랫폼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플랫폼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관리자에게 IP 등록 후 승인이 필요합니다. IP 등록 후 크라우드 워커 플랫폼 corpus.co.kr로 접속합니다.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하단 오른쪽에 있는 Sign Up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원 가입 정보 내용을 기재하고 이용 약관에 동의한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뜨면 회원 가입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최초 회원 가입 후 로그인하면 빈 화면이 나타나고 왼쪽에 자료 등록 메뉴가 보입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서류를 업로드하는 화면이 보입니다. 크라우드 워커 활동에 있어 첨부 서류 및 개인 업로드 자료를 등록합니다. 파일 추가 후 상단 오른쪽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워커별로 업로드한 서류들을 관리자가 확인하고 검토가 완료되면 워커 권한이 부여됩니다.
Worker 권한이 부여된 이후 로그인을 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공지사항에는 관리자가 공지하는 내용이 게시됩니다. Worker는 labeling에 참고할 자료를 수시로 확인하고 본문 내용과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꼭 읽어보고 작업해야 합니다. 아래 왼쪽에는 본인의 업무 진행 현황을 그래프 형태로 보여줍니다. 문의는 크라우드 워커 플랫폼 이용에 관한 문의사항을 등록합니다. 크라우드 워커의 역할은 Worker A와 Worker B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Worker A는 관리자가 일감을 지정해주고 Worker B는 Worker A가 완료한 일감을 직접 지정합니다. 먼저 Worker A 작업 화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왼쪽 메뉴에 있는 데이터 labeling을 클릭합니다. Worklist가 나오는데 이는 관리자가 해당 worker에게 분배한 일감입니다. 상단 메뉴에는 labeling 작업 전, 작업 중, 작업 완료로 작업 상태가 표시되며 메뉴를 클릭하면 작업 상태별로 보입니다. 리스트에서 해당 작업을 더블 클릭하거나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작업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이 실제 작업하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Worker B 해당 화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Worker B는 일감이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감 등록을 위해 왼쪽에 있는 일감 등록 메뉴를 클릭하면 상단에 작업 상태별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일감 등록 화면에서 조회된 도서별 일감에서 본인이 작업하고자 하는 일감을 선택하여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일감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저장이 되면 메인 화면에 선택한 일감이 추가됩니다. 다음으로는 일감에 대한 데이터 labeling 방법입니다. 왼쪽 메뉴에서 데이터 labeling을 클릭하면 메인 화면에 worklist 화면이 나타납니다. 상단 메뉴에는 labeling 작업 전, 작업 중, 작업 완료로 작업 상태가 표시되며 버튼을 클릭하면 작업 상태별로 보이며 더블 클릭하면 작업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이 실제 작업하는 화면입니다. 의료 도서를 선택하면 상단에 총 11개의 의료 분야 카테고리가 표시됩니다.
카테고리에 마우스 포인트를 대면 해당 카테고리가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메시지 박스로 표시됩니다. 본문에서 labeling이 필요한 단어를 블록으로 만들고 해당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됩니다. 예제에서 면역계는 조직 명칭에 해당하므로 이 단어를 드래그하여 블록으로 만들고 TM, Cell, Tissue, Organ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화면과 같이 해당 단어에 꺽쇠 괄호가 생깁니다. Labeling 작업을 완료한 후에는 키워드를 작성합니다. 키워드는 본문 작업하면서 키워드에 해당된다고 판단되는 용어를 쓰면 됩니다. 추가 버튼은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 예제에서는 이 키워드라고 보이는 면역 반응을 기재 또는 블록 처리하여 플러스 버튼을 눌러도 키워드로 추가됩니다. 다음으로는 작업한 일감의 난이도를 선택합니다. 상, 중, 하에서 워커가 체감한 난이도를 선택합니다. 일감을 작업할 때는 labeling 작업 상태를 변경하여야 합니다. 일감 작업이 시작되면 작업 중으로 변경하고 작업이 완료되면 작업 완료를 선택합니다. 작업할 때는 수시 저장을 추천드리며 작업이 완료되면 labeling 작업 완료를 선택하고 저장합니다. 작업 완료 저장 후에는 수정이 불가합니다. 작업 완료한 일감은 조회 버튼을 누르면 worklist 화면이 나타납니다. 방금 처리한 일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beling을 하다가 잘못 labeling했을 경우를 보겠습니다. 상단의 하이픈이 취소하는 기능입니다. 예문에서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만 labeling해야 하는데 다른 음절까지 포함하여 labeling 되었습니다. 이때 해당 부분을 블록 처리하고 상단의 하이픈을 누르면 labeling 된 것이 취소됩니다. 추가적으로 본문에서 데이터 정제 작업을 위해서는 스페이스바, 백스페이스바, delete를 이용하면 됩니다. 빈칸이 들어가 있거나 띄어쓰기가 잘못되어 있을 경우는 해당 키들로 문장을 완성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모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모는 문의 등록과 메모 등록이 있으며 문의사항은 문의 등록에, 일감에 대한 메모를 기재할 경우는 메모 등록을 누릅니다. 등록 화면에서 수신인과 제목, 상세 내용을 쓴 후 저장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한 메모 내용을 수정할 경우는 수정 버튼을 이용하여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된 내용은 담당 매니저가 확인 후 처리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크라우드워커 플랫폼 이용자 사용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